육강강. 아,
아, 너무 재밌다.
아, 이지혜가 너무 웃겨. 그
고맙습니다.
뭔가 태풍이 몰아치고 간 느낌이랄까?
음.
근데 뭔가 지쳐서 말도 안 하고.
태풍 지나가고 태풍 지나가고 신촌에 우산 뒤집어져 있고 비닐 우산 뒤집어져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맞아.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
진짜.
왜 이렇게 더워?
더워요. 이거 기모야, 보니까. 오늘 입었는데. 오늘 딱 입고 나왔는데 <laughs> 기모였어.
다음 주가 추석인가?
왜?
이번 주부터 연휴가 시작이죠.
아니, 약간 좀 신나는, <laughs> 신난 시작이죠. <laughs> 다들 어디 가세요?
음, 우린 생방도
생방 있어요?
음, 추석날.
추석에? 파이팅.
수술 어디 가니?
집. 본가.
뭔가?
음,
수유.
응?
수유.
음, 수유리의 자랑. 얼마 전에 처갓집 통닭을 시켜 먹어봤는데 맛이 없더라고.
어, 나 맛있는데 거기 닭강정이 맛있어.
아니, 처갓집에서 우리 그때 모에카랑 먹었던 게 뭐지? 그게 진짜 맛있었던 기억이 나거든.
음, 맞아. 그,
뭐였더라? 슈프림 뭐였던 것 같은데?
아, 슈프림 있어요. 처갓집에. 슈프림 양념치킨인가?
그건 진짜 맛있었거든? 그래서 이번에 한번 후라이드를 도전해볼까 했는데
처갓집 먹고 싶.
처가랑 안 맞나 봐.
그게 맛있대요. 저는 모르겠는데 그, 그, 아, 까먹었다, 치킨 이름. 호랑이 치킨 나오는데 호랑이 치킨이 맛있대요.
육십 개.
어, 육십 개.
어, 치킨 먹고 싶다.
저도요. 응. 아, 오빠.
왜? 꾸르륵거렸어?
아니, 아니.
누가 꾸르륵거렸어?
누구야?
오빠, 오빠.
나 안 했어. 난 밥 먹었어.
아, 저도 밥 먹었어요.
분명 꾸럭꾸럭 없는데?
오빠, 사실대로 말해요.
너 배 안 고파 지금.
아. 우하.
약간 치킨은 후라이드 느낌을 살리면서 조금 이렇게 매콤한 느낌만 좀 들어있는 게 맛있는 것 같아.
그, 그 비비큐 핫후라이드.
핫프라이드?
핫후라이드.
핫 후라이드? 옛날 고추통닭 느낌?
지금 비비큐 핫후라이드가 제일 맛있던데, 후라이드.
핫 후라이드가 매운 거야?
어, 후라이드인데 그냥 매콤한 거 살짝 그 약간 좀 언니 케이에프씨 치킨처럼 매콤함 약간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
아, 아, 너무 맛있겠다. 아, 나 치킨 왜 먹고 싶지?
시켜 먹어요, 언니 오늘.
그러니까 이런 양념이 너무 많은 거 말고.
어, 어.
음, 바사삭.
바사삭 맛있다면서.
순살 최고.
순살
자기들 소주 자세로 이렇게.
이렇게. 순살 최고.
근데 검색어에 핫 후라이드 설사가 있어. 요즘 양념 통닭 그 먹고 속 뒤집었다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
왜? 아, 진짜요?
이것저것.
매워서 그런가?
요즘
그래서 나도 막 광고에서 보고 어 저거 맛있겠다고 딱 했는데 연관 검색어가 설사, 복통 뭐 이런.
어, 매워서 그런가?
그런가 보다.
뭔지 모르겠어.
어, 웃겨.
근데 왜 on air가 켜져 있어?
아, 살짝 이게 코드 좀 올라갔네요.
그때 먹었던 치킨 되게 맛있는데.
녹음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여기 녹음이 다 되는데.
어거스트. 응? 어거스트.
아, 어거스트 치킨.
어거스트 치킨?
그게 뭐야?
그때 얘기했던 건가?
응.
네, 그때 윤태진이 맛있다 그래가지고
어,
아,
진짜 맛있어.
가서 먹었거든요.
맛있었어요?
맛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맛있어?
맛있어?
응.
응.
어.
가만 있어봐.
아주 깨끗, 깨끗한 느낌. <laughs> 무슨 느낌? 기름이 깨끗한 느낌.
깔끔한.
너무 우리가 일, 첫 일바로 가서 그런가?
맛있겠다. 어, 너무, 너무 먹고 싶은데.
어디 점이에요, 언니?
여의도랑 신도림이랑 방배동에 있어요.
어,
본점은 방배.
어, 방배도 있다. 어, 약간
거기 배달이 안 됐던 것 같은데.
배달.
옛날 통닭?
어, 옛날 통닭 있고.
응, 응.
음.
무슨 양념 뭐, 그것도 맛있다는.
어,
아, 아이씨. 쿠팡에다 누르고 있었어.
이렇게 생겼어요.
그때 그게 뭐야? 없는데?
뭐였지?
아, 쉑쉑치킨.
맞아.
근데 언니 약간 좀 징그러운데?
뼈가 있었나요? 우리가 먹은 거.
응.
아, 한 조각이 진짜 크구나.
응. 다음에 순살 크리스피 치킨 이런 걸 좀 먹어봐야겠다.
와, 껍질 이거 뭐야? 대박이다.
진짜 맛, 맛있었어.
오,
응.
어디 갔지?
아, 더워 보이네요.
진짜 더워요. 땀나.
이럴 때 팬들이 선물해주신 홍삼을 같이 먹었어요. 이열치열로.
<laughs> 심지어 머리 아직 덜 말랐었는데 이게 이제 덜 마른 건지
땀에
땀인지 모르겠어.
땀인지 모르겠어.
젖은 건지. 축축한. 어, 근데 파란 머리가 있... 아까 뭐지?
어, 저 한, 어, 지금, 어, 어, 브리지.
Secret hair? Secret hair 얘기 나왔을 때 같이, 같이 안 끼어들고.
이거 언니들, 저 한 삼 주 됐어요. 언니들이래, 오빠 언니들.
어, 근데 우리가 몰랐던 거야?
음,
어.
시크릿 헤어를 보여줘야 우리가 하는데.
근데 저 떼, 딱 떼기 전에 봤다. 떼려고 했는데. 다행이다. 난 아는 줄 알았어. 아는데 말 안 하는 줄 알았지.
아, 여자들은 머리를 하면 꼭 말해줘야 되는 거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죠. 그냥 말해주면 좋다. <laughs>
꼭 말할 필요는 없지만 말해주는 게 이득이다. 좋을 수 있다.
돈, 돈 들여서 했는데 몰라보면 섭섭하면서.
아, 그렇죠. 어,
똑같지 않나요, 남자들도?
남자들 뭐야?
그죠? 머리 하면 알아봐주면 좋지 않아요?
그 의도가 무엇이신가요?
남자.
그 말씀의 의도가.
아, 아, 피디님 오늘 모자 쓰고 오셔가지고. <laughs> 피디님, 왜 쓰고 오셨어요, 모자?
예. 아, 뭐, 미용실을 못 가가지고, 예.
어, 진짜.
바빠가지고, 예.
아니, 색깔은 웃긴데?
아, 더워라.
예, 문 닫자마자 이렇게 <laughs> 말씀을.
아, 지난번 거?
아니,
아, 다 맛없구나.
아니, 아니, 알고리즘이 뜨더라고요.
음.
아, 너무 웃겨.
가겠습니다.
음.
짬짬도 하나 딸까? <laughs> 짬소리.
아, 짬소리.
갑니다.
돼지꼬리 전화기가 있어?
응, 할머니가 있어서.
그럼 다이얼 아니야?
집에 할머니가 있을까? 할머니가 핸드폰이 없, 없으시니까. 어, 할머니가 그런 거밖에 못 쓰세요.
다이얼 아니고?
아, 다이얼 아니죠. 누르는 거.
그 쾌감이 장난 아닌데 진짜. 다이얼 안 눌러봤지?
어, 안 해봤어요, 다이얼.
전화기 밑에 만 원짜리 넣어놓고 가세요.
어, 맞아.
왜?
엄마가 가끔 용돈 주고
엄마가 <laughs> 시켜 먹으라.
숨겨놓느라고?
네?
숨겨놓느라고?
이제 바쁘시, 바쁘시면 이제 밥 사 먹으라고.
밥 사 먹으라고 돈 껴놓고.
어,
<laughs>
주로, 그쵸.
맞아, 맞아.
전화기 밑에.
옛날에는 전화번호부 아나?
알죠, 알죠. 있었죠, 두꺼운 거.
음.
어느 순간 없어졌는데.
전화번호부에 집이, 집이 쓰여 있었는데.
어, 진짜요?
집 전화번호가 쓰여 있었어.
우와.
아, 집 주소랑 전화번호였나?
음.
주소도요?
음.
그건 너무 <laughs> 개인정보 아니야?
그러니까 개인정보의 개념이 떨어지던 시대. 근데 옛날에 미국 영화들도 보면은 전화번호부에 그 동네 사람들 다 적혀 있어.
어, 우와, 너무 신기하다.
음.
내가 터미네이터에서.
음.
언제적 영화예요, 도대체? <laughs> 언제적
그렇게 해서 찾아가잖아.
터미네이터도 그렇고 백투더퓨처도 그렇고 공중전화 박스에서
아, 그렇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전화번호부 찾아서 사람 주소 찾고.
너무 신기하다.
개인정보 장난 아니었지 옛날에 전화번호부.
지금 우리나라 그 전화번호부에도 저, 막, 각자 집 주소랑 번호가 다 써 있었던 거예요, 그럼?
그치. 그래서 우리 집 그 옛날에 보면은 그러니까 찾아봐. 신기하니까. 공식 전화번호부에 우리 집 나와 있나? 그럼 딱 보면 우리 아버지 이름이랑 집 전화번호가 딱 써 있어. 그럼 어 그리고 같은 아파트 동에 사는 친구 찾아볼까?
와, 너무 신기해.
해서 그 아버지 이름 막 찾아보면 있어.
음.
가나다 순으로. 그래서 와, 응, 응.
사전처럼? 약간 이름으로? 어, 너무 신기하다.
너무 옛날.
어? 너무 옛날이라고?
인천 직할시 시절이네요, 그때.
인천 직할시.
직할시가 뭐예요?
광역시 같은 전화.
아, 직할.
옛날에 인천 직할시였어.
직할?
음.
진짜 언제적 얘기야.
졸업 앨범에도 다 쓰여 있지 않았나?
맞아요.
졸업 앨범에서 여, 여자애들한테 막 전화하고 그런
응?
그래, 장난쳐도 장난 아니었어.
애들 있었는데.
진짜?
음. 맞아. 나한테도 내가 좋아하던 애 친구들이 나한테 장난쳐가지고 내가 하염없이 기다린 적이 있지.
어, 어떡해. 마음 아프다.
지옥에 갈 거야, 걔네들은.
몇 살 때예요?
중일 때? 음.
오빠는 한 반에 몇 명이었어요?
육십 명이었던 것 같은데? 오십 명대여서 보통 오십 명대고 육십이 되면 되게 아 이거 잘못 걸렸다.
진짜?
요번, 요번에는. 보통 오십 번대였어.
합반 막 그런 거 아니었죠?
응?
합반 이런 거 아니었죠?
남고,
초등학교 때 합반이고 중학교 때부터 나눠졌지.
응.
남고였을걸? 오빠 남고
남, 어, 남중 남고?
고등학교는 남고. 음. 아니 중학교 때까지 이 학년 때까지는 공학 다니다가 근데 그것도 남녀 합반 아니었고 중삼 때 남중으로 전학 갔지.
아, 차. 와, 신기하다.
인생 최대 실수.
음, 저희는 한 삼십 년?
남녀 합반이랑 아니 남녀 합반 어차피 남녀 분반이니까 남중이랑 뭐가 다르겠어 라고 하고 갔거든.
응. 다르죠?
전혀 달라.
맞아, 달라요, 달라요.
여러분 큰 실수하면 안 됩니다. <laughs> 요즘은 다 합반인가? 남녀 반 나눠놓나?
어, 모르겠다.
모르겠어. 전혀 모르겠는데.
저도 졸업한 지 한 십 년이 지나가지고.
전혀 모르겠네.
그래, 지혜도 십 년 지났는데.
다 선생님 할 나이들이어가지고.
<laughs> 아, 요즘 학교 선생님들이 저보다 어리더라고요.
요즘 이십 명이 한 반에?
아, 진짜?
네, 그럴 법해요. 지금 인구가 너무 적어서. 네.
와,
저, 저, 저는 한 삼십 명 대였어요.
음, 내가 신입 아나운서 때 어디 초등학교에 강의해달라 그래서 이렇게 갔는데 한 삼십 명 정도가 앉아있어가지고 진짜 모든 학생이 눈에 다 들어오더라고.
어,
딴짓을 못해.
음.
맞아.
그래가지고 담임 선생님이 통제력이 되게 강했어. 자, 뭐 해야지. 그러면 애들이 이렇게 딱.
아직도 자석 붙이나요?
무슨 자석?
일 분단.
아, 뭔지 알아요, 저.
그게 뭐야?
그, 거기 붙이는 거. 잘하면 붙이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주로 자석으로 통제를 했었는데.
응.
그게 뭐지?
그 칠판에 붙이는 거. 그거 진짜 옛날에는 그게 터는 게 재밌었는데.
지우개 터는 거?
응.
요즘도 터나? 지우개? 분필 안 쓰나?
요즘에는 안 쓰죠.
요즘에는 이렇게 뭐, 징 이렇게
물지우개처럼.
어? 이거 드드득 드드득 이거 아니야?
아니, 요즘엔,
맞아, 이건
드드득 드드득.
요즘에는 그거래요, 전자.
뭐지?
전자?
전자지우개?
아니, 그냥 전자로 쓰고 그 새로 열기. 새판 열기.
아, 그냥 지우개, 지우고 이렇게 X 누르고?
응, 응, 응.
아이패드처럼.
요즘 마카로, 보드마카로 한다고?
어,
전자칠판?
응.
음.
솔직히 말하면 드드득 드드득도 안 써봤는데 나는.
그럼요. 이거 전광판판?
그냥 이렇게 두 개로 쳐는 거 아니야?
나도 이거였어, 나도.
그럼 선생님이 항상 이거 토시를 하고 다니시죠? 양복에 묻을까봐.
맞아, 맞아. 맨날 학교 다닐 때 여기 위에 올려놓고.
그 지우개 터는 그거 있지 않았나? 그 이탈리아 진실의 입처럼 아가리에, 아가리에 집어넣고
아, 있어요, 있어요.
아,
털어, 털고,
아, 이거, 이거, 이걸로 이제.
아가리에다 놓고, 어, 어.
털고 나면 여기 허옇게 돼가지고.
맞아, 맞아.
그럼 이거 씻어야죠, 이것만. 수도 까가지고.
어.
팔 걷고 넣어야 돼, 그거. 파파파파파파파팍 스냅으로 턴 다음에 꺼내면 여기가 분필.
근데 그거 깨끗하게 씻겨지면 좀 뭔가 통쾌하지 않았어요? 통쾌하지, 통쾌하지.
통키 아니야? 아니. 남자들은 벽에 던져서 털고 그랬어, 막. 그 진짜 잘 털려, 벽에 던지면. 팍 하면서,
그럼 그 벽도 청소해야 되잖아.
어? 그럼 우리가 하는 게 아니니까. 이미 그 벽은, 어?
복도요? 복도?
어?
복도벽이요?
아무데나. 그래가지고 그 벽은 이미, 이미 엉망진창이었어. 우리가 다닐 때만 해도.
근데 조준 실패로 누가 맞으면 바로 말죽거리 잔혹사.
<laughs>
옥상으로 따라와.
장르 반경, 변경.
옥상으로 따라와. 아,
퀸스 갬빗 보니까 지우개 터는 그런 장면이 초반에.
그거 재밌다는데.
나도 봐야겠다.
자, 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칠판에서 이렇게 다니는 게 있다고? 전자로?
아, 지워져요.
예, 이렇게 해서 직 하면서 분필을 물 같은 걸로 지우지, 이렇게.
분필을? 어...
마카 같은 걸 쓰더라고요.
응.
초등학교 때 발명품으로 그거 냈었는데.
지 이렇게 하면 안 되냐. 네가 만들어 막 이런 식으로.
뭐래요?
발명 발명 기획서 내라 그래가지고 냈는데.
네가 만든.
음. 그거랑 변기 그거 밟아서 여는 거 쓰레기통 뚜껑처럼 이렇게 남자들.
어.
음.
왜냐면 손으로 올리거나 발로 올리는 거 귀찮거든.
음.
그거 지금도 없잖아요.
어, 진짜. 그거 좀 좋겠다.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은 전자시대이기 때문에 알아서 열리는 데도 많아.
아, 알아서 열리고 닫히잖아.
아니, 그렇긴 하지만.
근데 어쨌든 수동으로 이렇게 누르면 열리는 거.
어, 근데 그거 되게 좋다, 근데 이건. 약간 휴게소 같은데.
그거랑 또 발명한 게 있었는데.
자, 가겠습니다.
어, 또.
하루 종일 마스크 쓰고 말했더니 그냥 두통이 오네, 두통이.
오늘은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 뭐 회의가 있어가지고.
음. 오빠다, 이거. <laughs> 그죠? 오빠 맞죠?
아, 방금은 접니다.
그죠? 배고프죠?
아니야.
네, 배고프면서.
속에, 속에 그 재배치되는 소리? 속에서 움직이는 소리?
음.
지구 자전하는 소리처럼. 마스크 쓰고 <laughs> 부채질하니까.
아, 너무 덥다, 오늘.
퀸스 갬빗 안 봤지? 응.
그거 체스하는 거 맞죠?
응.
그 체스 몰라도 재밌어요?
응.
음.
몰라도 돼.
어, 나 모르는데.
나도 몰라.
몰라도.
넷플에 있나?
응.
봐야겠다.
재밌어.
디피 보직이 아직도 있었나 보더라고.
네, 맞아.
곧 없어진다 그러던데.
뭐?
디피.
디피 보직.
왜 없어져? 보직?
음, 그 밖에 나가서 잡아오는 헌병.
아, 그게 월, 왜 없어져요?
원래 없애려고 했었다 그러더라고.
어,
디피 봤어?
어, 봤죠. 한 번에 다 봤어, 재밌어서. 밤샜어, 그래서.
그 역할은 간부가 하는 게 맞지.
없구나.
장군차 운전병도 없어지지 않을까?
진짜요? 음, 이- 있는 게 뭐야?
응?
거기 뭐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병사들은 숫자가 적기 때문에 전투 위주로만.
어, 짱이다. 힘들겠다. 있을 때 다녀온 거 좋죠, 그래서.
응?
장군차 운전병 있을 때 다녀오신 게 좋으시죠. 그런 거 아니야?
좋을 게 뭐가 있어.
뭔가 그래도.
정혜인, 정혜인님.
아,
도 장군차 운전병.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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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정예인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
정,
정혜인.
헤임.
저는 상병 이 호봉부터 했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이등병 일병 때 하는 게 최고죠.
음,
장군차 운전병은.
음.
저는 그때는 못했고.
그러면 그, 그건 어떻게 뽑아요? 운전, 뭐, 그걸 봐요? 시험을?
보통 그 장군이 원하는 기준 이런 거를 대충 밑에 전달하면은 수송대장이 이제 수송교육대에 가서 뽑아와.
응.
면접 봐서.
어, 너무 시, 신기하다.
보통 장군들은 서울 사는 사람을 원해. 자기 집이 서울에 있기 때문에 외박 나갈 때 지리를 잘 알기를 원해서.
아, 데려다주고 데리고 오고 해야 돼요?
그치. 그리고 키, 키 작은 사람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키 큰 사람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운전 못 하셔서 그런 거. 응? 운전 못 해서 그러신 건 아니잖아요.
응?
운전 못 해서 그러신 건 아니죠.
운전은 그때 나이 연령대 애들이 뭐 사실 운전을 막 그렇게 막 잘하고 그런 경우 없고. 근데 이제 레이싱 하다 왔다 이러면 딱 특급 대우를 받지.
어,
음.
어.
레이싱 하다 온 애들이 은근히 있어.
짱이다.
그래요.
음.
너무 신기하다. 직업을 살릴 수 있겠네.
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금요일 배성재의 텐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곡은요, 나윤권의 나였으면이고요. 그럼 소등하겠습니다. 야한 꿈 꾸세요. 음.
그렇습니다.
끝났죠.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이 주 동안 제 손실
연휴니까.
아, 맞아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도 뭐 어차피 고향 가시는 분들 있습니까?
전 집에서 전 만들어야 돼.
응?
집에서 전 만들어야 돼.
전을 만든다?
응. 언니랑 언니 남자친구랑.
아, 남친도
네.
지극정성이네. 목동에 베라가 없어졌더라.
저 홈플러스예요?
어.
진짜요?
맞아.
베라 아저씨가 잘해주셨는데 항상.
엄청 친절하시죠?
음.
그분.
베라가 없어졌다니. 슬퍼가지고 이래요.
베라 얘기만 했더니 꾸르륵거리네.
슬퍼서. 아, 베라 먹고 싶다 갑자기.
아,
베라가 근데 오, 늦게까지 해서 좋아. 아이스크림 그런 거.
한 열 시, 열한 시까지 하던데.
맞아.
이마트에 있다. 이마트 좀 머네요.
사진 찍을까요?
네.
계란 항상 많이 드린 겁니다. 해주시는데.
김영대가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즐거움으로 가는데.
귀엽게 하나, 둘, 셋. 모든
어, 왜 자꾸 호루스나지?
와, 지금, 지금 지진 나는 줄 알았어.
등번호, 등, 등번호 보이게 등을 대주시면 저희가 박아드릴게요.
네.
오빠 오 번?
음.
지혜 이십일 번? 근데 등이 안 보여. 머리에 봐.
아, 아, 머리, 머리, 머리. 야, 오빠도 이거 해주세요.
뭐?
엄지손가락으로.
이거?
아.
어.
양손으로 해야 돼.
네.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 오, 계속 소리 나.
배 안 고픈데 나.
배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맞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됐습니다.
그럼 지혜는 시월에 보나? 아니지?
네, 다음 주 이십칠 일.
네, 그 다음 주에 보면 되지 않을까요? 이십칠 일?
이십칠 일.
네.
그럼 구월 말까지 유지 없습니다.
어, 안녕.
안녕.
잘가.
그동안 깡깡이로 버텨주세요. <laughs> 안녕.
안녕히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